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FDA 프로세스에서 EIR 보고서 수령 시기는 또 언제인지 한번 살펴봐 드리고요. CAPA 답변서가 또 무엇인지 살펴봐 드립니다. 자, 주가는 오늘 이제 소폭 하락하면서 종가상으로 79,600원에 마감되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프로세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CMC 관련되는 부분 재실사가 끝난 상태에서 CAPA 관련되는 답변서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의 어떤 결과로 FDA에서는 EIR 보고서가 나가게 되는데요. 이 프로세스를 FDA 사이트 위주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FDA 사이트이고요. Inspection Classification Database입니다. 실사의 어떤 등급 관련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는데 영문으로 쭉 되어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아래로 내려가시면 FDA의 Final Inspection Classification. 그래서 실사 과정에서 마지막 날에 FDA 이제 inspector 조사관들이 경영진과 1차적으로 이제 폼 483 관련되는 부분에서 NAI냐, VAI냐, OAI 관련되는 부분들을 당사자들은 좀 알 수 있게끔 얘기를 하죠. 그래서 FDA의 CGMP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공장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할 때는 NAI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30일 이내에 실사가 끝나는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EIR 보고서에서 NAI로 확정되고, NAI는 그러니까 실사가 끝나는 날 바로 알죠. 왜냐하면 폼 483이 안 나가기 때문에. 안 나갔다는 말은 바로 이제 EIR 보고서에 NAI 등급이 끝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어떤 이제 등급을 담은 EIR 보고서 자체가 보시게 되면 일상적으로 sent in a letter to the firm. 그러니까 실사 대상 회사에 보내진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within은 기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45일에서 90일 사이에. 그러니까 한 달 반이나 석 달 사이에 보내진다는 건데 from이니까 이 구절이 중요하겠죠. The close of an inspection. 그러니까 실사가 종결된 날로부터.
그래서 이제 HLB가 밝혔듯이 1월 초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1월 1일부터 1월 10일까지라고 이제 rough하게 본다라고 하면 빠른 기준으로 1월 1일이라고 하면 2월 한 15일 정도 뭐 rough하게 잡으면 1월, 2월 중순 정도에 이제 빠르면 EIR 보고서에서 Inspection Classification, 그러니까 NAI냐 VAI냐 OAI 관련되는 부분을 받을 수 있다. 빠르게 하면. 그러면 이제 만약에 90일이라고 친다라고 하면 1월, 2월, 3월 달까지 되어야 EIR 보고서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빠르면 2월, 늦으면 3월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depending on a inspection type, 그러니까 실사의 유형에 따라서 이 부분은 조금 달라진다. 이렇게 좀 돼 있죠. 그래서 이 download the this infographic 관련되는 inspection process를 그림을 내어서 한 번 더 살펴봐 보면요. Type of inspection 유형을 이야기하죠. 이 surveillance, follow, focus, 그 다음에 application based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유형이 뭐 있다고 이어져 있는데요. 결국 이제 inspection classification이 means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inspection process를 잠깐 이렇게 보시면 회사는 그러니까 제조시설, 제조하는 과정, 그 다음에 패키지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FDA의 CGMP 관련되는 부분에 이 생산물 자체가 이 regulatory authority에 부합하는지를 CMC 과정에서 이 실사를 통해서 살펴보는 거고요. 그래서 FDA investigator는 조사관들은 그 회사에서 강제를 한다. 그 FDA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 이 regulatory compliance에 만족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조사 이후에 이 FDA 조사관들이 초기에, 그러니까 조사가 끝나는 날 그날에 경영진한테 classified 이야기해 줍니다. 이 회사는 compliance level이 NAI에 같다. 그 다음에 VAI 같다. OAI 같은 것들을 뉘앙스를 주는 거죠. 그리고 폼 483이 나갈 것 같으면 VAI나 OAI인데 OAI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공식적인 action indicator죠. 그러니까 이거는 공식적인 규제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warning letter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기에 이미 이제 항서제약은 어떤 상황인지를 알고 이 부분들을 엘레바 테라피틱스와 공유했던 거고요.
Final classification, 그러니까 초기가 아니라 마지막 이제 등급 자체는 FDA 센터라든지 compliance unit에서 이 부분들을 결정한다. 그리고 이제 VAI에 준하는 결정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폼 483 관련되는 부분의 지적사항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따라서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실제로 이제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외 사이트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변서를 보내야 되는데 어떤 답변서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내 자료도 있고 해외 자료도 있는데 이 이제 폼 483 관련되는 부분에서 대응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받는 사람은 실사자 문의라든지 해외 inspection 팀에다가 보내줍니다. 공식 cover letter에 보시게 되면 NDA number라든지 그 다음에 실제 실사 요약, 그 다음에 response 간단한 내용, 연락자 정보, 그 다음에 attachment 이제 부칙으로 들어가는 게 폼 483에 그러니까 FDA 483 관련되는 내용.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CAPA가 있습니다. CAPA는 밑에 보시면 corrective 뭔가 수정하는 거죠. 폼 483에 나왔던 세 가지 부분들, 경미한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수정하는 거와 향후에 이런 일이 없도록 prevent한 액션, 그러니까 항서제약이 이제 공정 과정에서 어떻게 수정하고 향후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이런 계획들을 담은 부분들이 답변서에 담겨 있는데 이게 CAPA입니다. 그래서 폼 48 내용 기입을 하고 1차 response에서는 이런 계획의 방향과 일정, 그 다음에 2차에 뭐 respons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완결지었다라고 FDA가 판정하면 바로 이제 EIR의 Final Classification으로 VAI가 뜨는 겁니다. 근데 뭔가 CAPA 내용 자체가 완결이 아니라고 하면 다시 한번 요구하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런 과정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CAPA 내용을 FDA 가서 끝낼 수 있는, 이게 이제 가장 최단 기간에 나올 수 있는 어떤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정 및 예방 조치로 CAPA로, 이거는 이제 FDA 사이트인데요. 그래서 이제 뭐 검사 목표 관련해서 이렇게 내용들이 좀 디테일하게 좀 나와 있는데 rough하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앞에 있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은 CAPA 내용들 letter를 담은 이제 답변서를 FDA 항서제약이 뭐 아무리 늦어도 이달 내에 보냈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을 수신하고 EIR 보고서로 넘어갈 수 있는 최단 경로로 2월 한 중순까지 나오면 그게 이제 가장 베스트겠죠. 이제 이런 어떤 일정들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말씀드리셨으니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숙지를 좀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틀 이제 상승 이후에 1.5% 소폭 좀 빠졌습니다. 거래량은 작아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월봉상에서는 밑골이 있는 음봉 흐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쪽에서는 5,156주 정도 거래되었고, 공매도 순보유잔고 같은 경우에는 1월 20일 이번 주 월요일 기준으로는 290만 주대. 그 다음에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상한이 이제 만주 정도 흐름이 나왔고요. 차트 흐름상으로 보시게 되면 연속된 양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아쉬운 어떤 흐름이 있죠. 뭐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전체적인 흐름들이 미증시에 영향을 받아서 외국인 기관들이 양매수가 들어오는 가운데 바이오 쪽은 이제 알테오젠이라든지 삼천당제약 정도 흐름이 있고 나머지 쪽은 큰 흐름이 없었는데 HLB도 아침에 81,400원 여기까지 하고 그래도 그나마 8만원 위쪽에 이제 형성되었으면 좋았습니다만 그까지는 가지 않고 윗골이 있는 흐름이었고, 종가상이 이제 8만원이 좀 살짝 내려간 79,600원, 그 다음에 시간의 흐름에서는 100원 정도 더 빠져서 79,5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수급상으로 보면 이제 다시 프로그램 쪽에서는 매도가 들어갔고, 창구 쪽에 보시게 되면 공매도 창구인 한국신한 이런 쪽에서 매도를 했고, 전체적인 거래량은 다시 줄여서 66만 주대거든요. 결국은 이제 볼린저 밴드 상한선 가격, 그 다음에 이제 1월 15일 나왔던 갭업음봉의 시가 8만원과 78,000원대를 여기서는 밀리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가 밀리지 않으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84,000, 5,000원대 이 부분을 관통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이제 시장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CAPA response 관련되는 부분 긍정, 그 다음에 EIR 보고서의 어떤 기대감을 반영하게 되면 이 구간이 이제 넘어가게 되는 흐름이 나오는데, 남아있는 이제 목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다음 주 금요일 이 3일 거래일 동안에 이 부분들을 관통하면서 시장의 어떤 흐름 대비해서 이제 재료의 어떤 반영도를 나와주느냐가 이제 일단 가장 중요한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 이제 100만 주 언더의 어떤 거래량으로 플랫형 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가격단은 일단 78,000원, 8만원대를 유지해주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만 일단 강한 흐름은 아직 나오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으니까 해당 영상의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예, 문자를 통해서 해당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니까 참조하시고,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